엄마가 집 빨아서 싫어? 응? 빨아가지고 딴 거 줬더니 엄마가 금방 빨아서 말려줄게. 짜증났어. 자, 몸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나온 것도 아니고, 응? 반쯤 걸쳐가지고 승질났어. 엄마. 어이구, 짜증나는 거 봐. 자, 됐어. 이제 그만. 그만. 많이 먹었어. 없어. 없어, 이제. 들어가. 치치 들어가. 없어, 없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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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없어. 물 먹어. 치치야. 물을 먹을 때는 좀 이렇게 편하게. 편하게 물을 먹어. 옳지. 또 치치 물 먹방이야?